안녕하세요. 집밥뚝딱 조리도우미 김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국민 간식인 즉석떡볶이를 10분 만에 만들어 볼게요. 즉석떡볶이는 3명이서 즐길 수 있는 푸짐한 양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다 같이 재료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떡볶이 소스가 2봉이 들어가 있고요. 혹시 3인분이 한 번에 드시기 많은 양이라면 재료를 반씩 나눠서 두 번에 드셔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레시피대로 3인분 모두 조리를 할 예정이고요. 이 냄비를 사용할 거예요. 조리를 하기 전에는 이렇게 꼭 야채와 떡은 물에 한번 헹궈서 준비해 주세요. 집밥뚝딱 즉석떡볶이는 국물이 자작한 국물 떡볶이고요. 우선 냄비에 떡볶이 떡, 떡볶이 소스 2봉, 어묵이랑 모든 야채를 넣어주시고 물은 900ml, 종이컵 기준으로 5컵을 넣어주세요. 이제 불을 켜고 떡볶이를 끓여줄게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니까요, 2분 정도 더 끓여줄 거고요. 이제 2분이 지났으니까 사리면을 넣고 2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 이제 면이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요, 이제 당면을 넣어줄게요. 당면 같은 경우는요, 금방 익으니까 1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가정마다 냄비가 다르고 가스레인지랑 인덕션에 따라서 불의 세기가 다르니까요, 드시기 전에는 꼭 간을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만약에 먹었을 때 간이 싱거우면 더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국민 간식 즉석 떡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우선 떡볶이는 맛있게 드시고요. 남은 떡볶이 국물에 밥, 김가루, 김치, 참기름을 넣어서 볶음밥을 만들어 드시면은 그게 또 그렇게 꿀맛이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집밥뚝딱 하세요. 안녕.